자백하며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참, 일서 일 장 구 절. 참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그죠? 네, 이 죄의 문제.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우리가 아, 삶의 진정한 안식이 있는데요. 그 죄의 종류를 지난 시간에 나눴어요. 원죄가 있다 그랬어요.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지은 최초의 죄. 그렇기 때문에 그 죄가 대대로 유전됐기 때문에 모든 저와 여러분도 다 이 죄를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성경이 말씀하는 법칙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복음의 첫 발걸음이죠. 이걸 인정 못하면 절대로 예수 못 믿죠. 내가 죄인인 걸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님 무슨 필요가 있어요? 어? 내가 죄인인 걸 깨달아야 구세주가 필요한 거지. 아멘.
아멘.
그래서 죄가 뭐냐? 하나님 없이 살아온 게 죄다. 하나님을 떠난 그 자체가 죄라는 거예요. 뭐 엄청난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강도짓 해야만 죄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그 자체가 죄라는 걸, 어, 나 하나님이 없어, 필요 없어 하는 자체가 가장 심각한 죄인 것을 알아야 되고요. 예, 마음에 하나님들을 싫어하는 죄. 또 그 결과로 우상숭배를 하게 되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의 종노릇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반드시 그 자리에 다른 우상단지들을 모시고 살게 돼 있어요, 인간은. 네. 그것을 사실은 종노릇하는 거죠. 다른 신을 만들거나 절을 하며 섬기는 우상숭배의 죄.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우상숭배의 죄. 십계명의 일 계명과 이 계명이 우상숭배를 금지하는 계명이지 않습니까? 네. 각종 미신, 징크스, 탐심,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우상숭배다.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랬어요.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고 하는 것들. 네. 그래서 결국 자범죄를 짓게 되죠. 모든 악한 생각, 우리 안에 있는 악한 행동, 계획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탄식하시며 노아시대에 홍수로 심판하신 것처럼, 예, 오늘날에도 노아시대 못지않은 죄악들이 넘쳐나고 있죠. 창조질서를 깨는 동성애, 말씀 밖으로 넘어서는 그 모든 인간들의 그 자범죄, 예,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죄는 반드시 죄 자체로 끝나지 않고 개인과 가정과 국가를 파멸로 몰아가는 게 죄입니다. 죄. 그래서 우리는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요. 사죄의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아멘. 사죄. 사죄가 뭐예요? 죄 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죄 용서 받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사람들과 같이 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위대한 복음입니다. 위대한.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 죽을 수 있는가? 네. 복음의 핵심이죠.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모든 죄에서 사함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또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아멘. 한두 가지 죄가 아니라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십니다. 얼마나 위대한 능력입니까? 한두 가지 죄가 아니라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죄 문제를 해결하신 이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보혈의 능력.
아멘.
자, 그러므로 이제는 지은 죄를 주님 앞에 어떻게 하면? 자백하며 회개하기만 하면, 회개. 자백한다는 게 뭐예요? 인정하는 거죠. 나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회개의 본질은 그 죄에서 떠나는 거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암송한 것처럼 우리 죄를 자백하면, 자백하면, 회개하면 우리 죄를 사하십니다. 깨끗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 우리가 함부로 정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남을 정죄하고 참소하는 것은 마귀의 본업이에요. 마귀. 마귀는 밤낮 하나님 앞에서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예요. 참소. 비난하고 정죄하고 고자질하는. 그게 마귀의 본업이에요. 우리는 마귀처럼 살면 안 되겠죠. 다른 사람이 지은 죄를 정죄하면 안 되고 비판하면 안 되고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들보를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는 죄와 실수 때문에 절대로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회개했다면, 회개했다면. 진정 회개했다면 이미 모든 죄를 용서받았고 그러므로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사죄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삼십육 과로 다시 백을 해야 되는데 이 삼십육 과가 제가 받은 교재에서 사라져 버렸어요. 어디서 사라졌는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 챗지피티한테 제목만 주고, 야, 이러이러한 교재가 있는데 말이야, 삼십구 과로 됐는데 삼십육 과가 통째로 사라졌어. 제목은 인도의 확신인데 지금까지 만든 거 몇 개를 샘플로 올려주면서 한번 네가 만들어봐. 그랬더니 얘가 그냥 교재를 그냥 쫙 만들어주는 거예요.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교재입니다. 참 대단해요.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교재를 한번 공부해 봅시다. 어떤가? 인도의 확신. 우리가 다섯 가지 오 대 확신이 있는데요. 오 대 확신. 자, 따라해 봅시다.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이제 오늘 이게 그 다음에 이건데요. 인도의 확신, 사죄의 확신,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할 승리의 확신.
인도의 확신,
이게 이제 오 대 확신이에요. 예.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 오 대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자, 인도의 확신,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다 같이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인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인도의 확신을 갖기 전에 인도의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첫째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신뢰. 신뢰할 때 인도를 받을 수 있어요. 신뢰가 뭐냐? 내 지혜나 경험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뭘 의지하지 말라? 네 명철 의지하지 말라. 네 명철이 뭐예요? 명철. 너 똑똑한 거, 네 머리, 네 경험, 네 지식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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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아이큐가 얼마나 됩니까? 뭐 아무리 높아도 백오십 넘는 분 없죠? 백오십 넘으면 이 자리에 안 계시겠지, 여러분. <laughs> 하나님은요, 아이큐가 한 만, 이만쯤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여러분, 여러분 머리 똑똑한 걸로 여러분 인생이 지나온 지금까지 삶이 여러분 생각대로 원하는 대로 됐습니까? 안 되잖아요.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누구를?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바로 인도하시는 분이니까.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는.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은요, 우리가 나아갈 발걸음을 다 정해 놓으셨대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그 길로 갈 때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이 에이아이가 너무 잘 표현하지 않았나요? 아, 우리가 갈 발걸음을 정해 놓으셨어. 그리고 쫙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두 번째 조건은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길을 비추는 빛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여러분, 깜깜한 밤에 운전할 때 안 보이는데 시골길 깜깜하잖아요. 어떻게 운전하죠? 헤드라이트를 쫙 켜면 그냥 대낮같이 쫙, 더 밝게 하고 싶으면 하이빔 딱 켜면 그냥 완전히 환하게 비춰지잖아요. 네. 깜깜한 시골길도 얼마든지 운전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캄캄한 밤중과 같은 이 세상 길에 우리의 빛이 되시고 내 발의 등이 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요즘 내비게이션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처음 가보는 길도 내비게이션 딱 찍고 가면 안심하고 가잖아요. 정확하게 인도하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에요. 내비게이션. 아멘. 그 말씀에 그러므로 순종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시편 일 편 시작.
오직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아멘. 누가 복 있는 사람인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그랬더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고, 할렐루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형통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즘 그런 말 하잖아요. 새 여자 말을 잘 들으라고, 엄마 말, 마누라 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녀의 말을 <laughs> 잘 들어야 형통한다 그러잖아요. 내비게이션 시킨 대로 가면 돼요. 요즘 진짜 성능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전에는 막 이상한 대로 막 잘못할 때도 많았는데 요즘은 거의 정확합니다. 네. 말씀에 순종할 때 형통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성령이에요. 성령께서 내 삶 속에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을 보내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그냥 성령이 아니라 어떤 성령이? 진리의 성령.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아멘. 그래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죠. 성령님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어떻게 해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떨 때는 뭘 기도해야 될지도 모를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기도하신 걸 느낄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 거죠. 기도 가운데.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심을 믿으면 아멘. 성령의 내주라 그러죠. 내 안에 계셔요. 그래서 순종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바른 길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 인도받을 수 있어요. 아멘. 시편 삼십이 편 팔 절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네. 갈 길 몰라 헤맬 때, 우리 이제 더 이상 갈 길 몰라 헤맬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할 것이다. 인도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순종할 때. 아멘. 불순종은 길을 잃게 만들지만요, 순종은 승리의 길로 인도하는 겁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오 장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사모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목소리를 사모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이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사울왕이 불순종했잖아요. 하나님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 아말렉은 그 광야에서 비겁하게 뒤처진 노약자들, 여자들 친 아주 야비한 족속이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 그 사건에 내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나님이 선언하셨잖아요. 철천지, 하나님의 철천지 원수예요. 그래서 아말렉 족속 씨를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남녀노소 그냥 가축까지 완전히 생명 있는 것들은 씨를 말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사울이 전쟁하다 보니까 이겼는데 보니까 소와 양과 가축들이 너무 좋은 게 많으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안 죽이고 싹 몰래 빼돌렸잖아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가지고 하신 말씀이에요. 순종이 뭐보다? 제사보다. 핑계대잖아요. 아, 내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릴 제물을 좀 챙기느라고 그랬다고. 예? 거짓말하고 핑계대니까. 순종이 뭐보다 낫다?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잡종보다 낫다가 아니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인도의 확신. 왜 우리가 인도의 확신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을 아시니까. 앞날을.
어느 정도로 아시냐? 이렇게 잘 아셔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길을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멘. 나의 모든 길을 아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용한 쪽집게 무당 찾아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쪽집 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 모든 길을 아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앞날을 아세요. 그분이 인도하신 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예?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서든 보호받고 인도받는 겁니다. 제사장의 축복기도. 민수기 육 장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의 확신을 가지세요. 하나님 너를 지키신다. 은혜 베푸신다. 평강 주신다. 할렐루야. 이 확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아까도 나왔죠? 내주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시작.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성령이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와 거하셔요. 우리 마음을 성전 삼고. 할렐루야. 네. 또 하나님의 자녀는 그러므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확신. 어떤 확신이요? 다윗이 시편 십팔 편에 이렇게 고백했죠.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예, 지난주에 제가 설교 시간에 다윗 설교했는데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쟁을 했습니까? 아주 수많은 사선을 넘나드는 전쟁터에서 고대 전쟁 영화 보세요. 막 화살이 빗발치고 그 무시무시한 그 칼과 창이 번뜩이는 그 위험한 그 전쟁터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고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할렐루야. 확신, 다윗 안에 있었던 이 확신이 그를 백전백승의 용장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네. 네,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의